함수의 대칭축도 변수고 그 다음에 구간도 변수, 변수입니다. 지금 보면 구간의 크기는 삼인데 근데 이제 t는 영 이상이죠. 정의역은 구간 크기가 삼인 변수고요. 그 다음에 대칭축 에프엑스의 대칭축은 이티니까 일단 대칭축은 구간 안에 들어갑니다. 구간 안에는 들어가요. 그런데 최소만 물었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겠, 없겠지만 최대가 문제입니다. 최대가 문제예요. 그래서 자, 왼쪽 끝을 t라고 잡고 그 다음에 오른쪽 끝을 t 플러스 삼이라고 잡았을 때, 자, 딱 가운데 지점이 t 플러스 이분의 삼일 텐데 대칭축이 요쪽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요쪽에 있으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겠죠. 그럼 최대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러나 만약에 대칭축이 요런 데 있으면은 이렇게 가다가 최대값이 여기서 나오죠. 그리고 이제 벗어나는 순간에는 최대 최소는 좀 이따 정리를 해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개의 과정에서 표현을 잘 하면 되는데, 첫 번째의 경우로서 첫 번째의 경우로서 이 티가 t 플러스 이분의 삼의 왼쪽에 있게 되면서 최소야 바뀌지 않죠. 최소값은 어차피 마이너스 사 티 제곱에 십 티일 거예요. 그런데 이 최대가 바뀝니다. 저 최대가 t 플러스 삼일 때가 있고요. 그래서 t 플러스 삼일 때를 여기다 넣어주면, t 플러스 삼일 때를 넣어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사 티 플러스 구가 되면서 최대 최소의 합을 왼쪽에다 쓸게요. 그냥 여기다 써도 되겠습니다. 음. 그걸 지티라고 했죠. 최대 최소 합. 그래서 둘을 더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칠 티 제곱에 십사 티 플러스 구 이렇게 뭐 간단하게 나오는데, 대칭축이 t 플러스 이분의 삼을 넘어서고 물론 t 플러스 삼보다는 왼쪽에 있는 경우에 얘는 그대로지만 최대는 이때다. 이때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때가 이제 대입해 보면은 t일 때니까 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십 티가 되고, 그렇게 돼서 최소 최대를 더하면 마이너스 칠 티 제곱 플러스 이십 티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가질 때의 범위는 이분의 삼의 왼쪽에 있을 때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삼을 넘고 삼보다 작을 때는 얘를 갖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이제 벗어나면 얘네 둘의 값이 최대 최소일 테니까 굳이 계산하지 말고 바로 갑니다. 바로 가면 마이너스 육 티 제곱에 십사 티 플러스 구 이렇게 돼요. 세 번째였던 거죠. t가 삼 이상일 때. 그러면 일 번 답. 실제로 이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모의고사예요. 그, 그거를 약간 바꿨습니다. 거기서는 뭐 t의 개수가 네 개가 되도록 하는 범위가 뭐냐 이런 질문이었는데 거의 같은 문제라고 봐야죠. 질문 방식 좀 바꿨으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 이 경우에, 이 경우에 그거를 이제 일 번 답으로 쓰면 되고요. 이제 이 번 경우인데, 그러면 이거에 맞춰 가지고 그림을 제가 대략적으로라도 한번 그려보면요. 그림이 아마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이런 형태가 돼서 이 접할 때의 상황을 먼저 파악해보자. 그래서 마이너스 칠 티 제곱 십사 티 플러스 구가 얘랑 접할 때의 a가 뭐냐? 접할 때 a가 뭐냐 이제 따져보면 칠 티 제곱 이때 판별식을 계산합니다. 판별식을 계산해 보면 어, 구구팔십일 빼기 칠 에이, 칠 에이 맞나? 아, 그쵸. 반했으니까. 그리고 칠구 육십삼이 영이 될 때로서 칠분의 백사십사예요. 그럼 그 다음엔 함수 있죠? 두 번째 이쪽 이분의 삼을 넘어선 녀석이 이렇게 접할 때, 즉 두 번째 녀석인 마이너스 칠 티 제곱에 이십 티와 그 다음에 누구죠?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a가 접할 때, 그러면 칠 티 제곱 이십사 티 플러스 a는 영이 되면서 어, 똑같네요. 이 얘기인 즉슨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세히. 자, 그래서요, 지금 요 지점까지를 이렇게 잡아서 여기가 저기가요. 저기가 지금 얼마야? 계산해 보면은 여기가 이분의 삼이었을 때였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실제로 대칭축이 문제에 보면은 대칭축이 어디 갔더라? 여기 대칭축을 보면 십사분의 이십인데 십사분의 이십이 이분의 삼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내려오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입장이었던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A가 칠분의 백사십사인가? 이렇게 됐을 때 이때 A가 칠분의 백사십사였어요. 아까 전에. 그러면 여기가 좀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럼 요 좌표는 뭐 큰 의미가 있지는 않은데 한번 확인 차원에서 한번 보면 결국에는 요 부분이 판 제곱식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칠에 t에 이게 얼마야? 십사분의 열여덟의 제곱이 되면서 실제로 칠분의 맞나? 어, 칠분의 열여덟이 아니라 어, 이십팔분의 열여덟일 텐데. 아, 그렇죠. 칠분의 구인 거죠. 칠분의 구. 그러니까 칠분의 구니까 십사분의 십팔이 맞는 거죠. 그죠? 일단 십사분의 십팔, 이에이분의 B, 대칭축은 이에이분의 B니까 십사분의 십팔, 약분을 하지 말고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여기가 칠분의, 아니, 십사분의 십팔이에요. 그럼 얘는 실제로 뭡니까? 십사분의 이십일. 그럼 이거 안 봐도 알죠. 세 칸 더 가니까 십사분의 이십사라는 것도 사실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럴 때 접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 칠분의 백사십사보다 작아가지고 요렇게 되는 순간 있죠. 자, 이런 순간이 있을 거고, 요 사이는 몇 개입니까? 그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구월 문제였는데, 이때 네 개가 나오고요. 이때 두 개가 나오고, 이때 세 개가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뭐다? 계속 두 개씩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땐 거죠. 이렇게 될 땐 거죠. 그러면 교점이 두 개일 땐 언제냐? 여기 지날 때죠. 영 콤마 구를 지날 때입니다. 영 콤마 구를 지날 때이니까 이 함수식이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a인가요?
였으니까 얘를 지날 때, 즉 구 이상이라는 얘기예요. 구 이상. 그다음 마지막 어느 때까지냐면 요때죠. 그럼 요 자, 요때 좌표를 알아야겠네요. 이때 좌표. 이때의 좌표가 이분의 삼 대입하면은 음, 얼마더라 이게? 함수식 어디다 넣는 게 좋겠냐면은 이 수식이 마이너스 칠 티 제곱, 아, 얘보다는 얘가 좀 더 수식이 간단했죠. 얘. 얘가 마이너스 칠 티 제곱 플러스 이십 티였으니까, 얘였으니까, 얘였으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삼을 넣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이분의 삼을 넣어보면 그때의 값이 사분의 오십칠이 나옵니다. 맞나? 사분의 오십칠이 나오잖아요. 계산해보면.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 넣어보면은 이때의 a는 사분의 오십칠 플러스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게 이, 삼, 이, 육, 육이죠. 그럼 사, 육에 이십사니까 팔십일이겠네요. 그래서 사분의 팔십일. 이때와 그 다음에 아까 접할 때 있었죠? 접할 때가 아까 칠분의 백사십사라고 하면 되고, 교점이 세 개일 때는 a가 사분의 팔십일일 때고, 교점이 네 개일 때는 사분의 팔십일과 칠분의 백사십사일 때, 이렇게 또 다르게 변형을 사실 할 수 있습니다. 어, 그쵸? 그렇게 해서 낸 문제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두 개, 두 개가 되도록, 그런데 이십, 이십일 년 기출문제는 네 개가 되도록 할 수 있으니 세 개가 될 땐 언제나 이런 질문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변형 문제에 대비한 해설이었습니다.